6.25 참전유공자 만세!
잊으냐 어찌 우리 나를 조국의 원수들이 짓밟아오던 날을 맨주먹 붉은 피로
자, 주먹을 위하러
막아내어
땅을 주먹
땅을 치며 흥분했던 날을 이제야 발탁구리 그날의 원수를 쫓기는 적의 무리 조금 쫓아.
힘차게!
어느덧 우리 6.25 참전용사들 15세 나이에 군대에 가서 마음과 몸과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 조국, 내 민족을 구해야 되겠다 하는 단 한 가지 마음으로 일생을 살아와서 90평생의 전율이 되었습니다. 앞서 우리 노병들에게 밑에 내려가서 뭘 좀 가지고 오자 했더니 한 사람 다리가 아프고 몸이 멀쩡해서 사양을. 젊었을 때는 말 한마디만 하면 적군을 무찌르는 그런 용사들.
저는 언젠가 이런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애국가에 대한 이 충성은 모든 충성에서 제일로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충성은 잘 아시겠지만은 인간이 가장 갖는 아주 존귀하고도 아주 순수한 덕이면서도 심정이면서도 그것이 태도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남송의 악비는 인충보국이라고 해서 이 낙자를 자신의 몸에 새기고 다니면서 행동의 원리를 삼고 있으면서 행동의 원리로 삼았다 합니다. 충무공의 이순신은 인생의 최고의 도덕은 이런 믿고 나라를 사랑하는 충성을 모든 충성에서 그거를 일깨웠다고 생각하시고 앞세웠다고 보고 있습니다. 충신은 나라의 임금을 두 사람을 모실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이런 두 사람을 섬길 수 없기 때문에 이 선인들은 군주에 대한 충성에 대한 강한 실천 윤리였다라는 겁니다.
유공자 만세!
참전용사!